안녕하세요. 저는 송재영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십이일이고 화요일 아침입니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 칠십 일, 드디어 칠십 일이네요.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파기 전에 오늘의 제목은 클루지 바이러스입니다. 역행자 자청의 책에서 저는 클루지 바이러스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클루지 바이러스가 뭐냐면 옛날에는 나방이 달빛을 따라가면은 생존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나방이 불빛을 따라가면 가로등에 갇혀 죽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옛날에는 이로웠지만 지금은 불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우리가 어떤 민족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어, 겁쟁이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독버섯을 먹지 않아서 지금 살게 되었고 또 모험을 하지 않아서 지금 살게 되었는데 지금 시대에는 독버섯이나 그런 맹수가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클루지 바이러스를 깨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역행자 자청의 책에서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어, 자신의 내면의 겁, 겁을 없애고, 어, 스스로 알을 깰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저도 알을 깨고 나갈 수 있게 더욱더 준비를 잘하고 더욱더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확언, 건강한 삶을 위해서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두 번째, 금융 공부를 꾸준히 해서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는다. 세 번째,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 네 번째, 메모의 힘을 꾸준히 길러서 더욱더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 다섯 번째, 테슬라를 선물할 수 있는 제가 되겠습니다. 메모의 힘을 꾸준히 길러서 더욱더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 그 말을 한 지, 음, 며칠 안 됐는데, 몇 달 안 됐죠. 근데 점점 메모하는 습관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다시 그 습관을 잡아서 더욱더 디테일한 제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성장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